예, 오늘 아침 읽은 로마서 십이 장은 이제 십이 장부터 십오 장까지 어떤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냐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는 장면이, 예, 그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부분 이 절에 보시면 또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구원받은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오 장에 이르기까지 넉 장에 걸쳐가지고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로마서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참된 예배, 영적 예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 절에 이제 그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몸이라고 하는 단어는 제가 여러 번 말씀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서 말하는 몸은 소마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근데 이 소마라고 하는 헬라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우리 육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육체를 가리키는 단어는 이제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육, 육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는 삶 전체를 소마라는 단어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말은 우리 육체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영적인 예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믿음의 성도로 우리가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 어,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이 무엇이냐? 예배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과 똑같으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셔가지고 광야로 인도하셨던 목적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구 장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섬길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이 무엇이냐면 예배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 구 장 일 절의 말씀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과 똑같은 의미를 가진 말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예배는 무엇보다 소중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오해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예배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주일날 예배당에 와서 드리는 예배만을 말씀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주일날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서 드리는 예배도 굉장히 중요한 예배입니다. 그런데 그 예배가 예배의 본질은 아닙니다. 참된 예배의 본질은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우리가 앞서 읽었던 말씀에서 해주고 있죠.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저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나는 죽이고 내 뜻은 죽이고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가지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무엇이냐? 참된 예배이고 예배의 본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주일날 예배당에서 드리는 예배도 중요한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어, 예배당에서 우리가 주일날 드리는 예배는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한 그릇과 같은 것이 주일날 드리는 예배예요. 마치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를 형식 없는 내용이 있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주일날 드리는 어떤 예배, 예식으로서의 예배는 무엇이냐 하면 우리의 예배의 본질을 담기 위한 그릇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일날 드리는 예배가 없으면 사실은 일상의 삶 속에서 드리는 참된 예배도 가능하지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걸 잘 드릴 때 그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는 울타리가 이렇게 되어져 가지고 그 울타리 안에서 일상의 삶 속에서도 바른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주일 예배만 초점을 두게 되어지면 그 예배는 본질이 빠진 예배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예배도 중요하지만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가지고 삶의 자리에서 나의 삶이 하나님 뜻에 맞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본질이기 때문에 그것이 빠져버리면 주일 예배는 의미가 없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이제 예배하는 삶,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십이 장부터 십오 장까지 넉 장에 걸쳐 가지고 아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 삼 절부터 이제 삶의 자리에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드려야 되는 합당한 예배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하죠. 그 첫 번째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우리들한테 분수에 맞게 생각하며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하는 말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각각 우리가 분수에 맞게 삶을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내용을 우리가 좀 생각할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분수에 맞게 생각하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이 얘기를 하나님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이 여기 이 땅에서 하나님 뜻을 분별하고 살아갈 때 기억해야 될 첫 번째로, 가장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분수에 맞게 생각하라고 하는 것인데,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느냐라고 하는 거죠. 언뜻 보면 이 말씀이 신앙 공동체에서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그냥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면서 살아라 라고 하는 의미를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의미도 포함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분수에 맞게 생각하라고 하는 말씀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것 자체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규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웃과의 관계도 규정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규정하지 않으면 하나님 관계도 망가지고 이웃과의 관계도 망가지기 때문에 이것을 가장 먼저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소리를 듣고 거기에 귀를 기울인 이유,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이 자신들의 분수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이 피조물이라고 하는 자신의 분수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리고 선악과를 먹으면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고 하는 착각을 가지게 되었죠. 그것이 분수를 뛰어넘은 생각입니다. 피조물은 피조물로서의 위치를 생각하고 그 안에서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분수를 뛰어넘어가지고 마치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이라도 될 것처럼, 된 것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하나님의 생세를 하는 것은 우리의 분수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은 무엇이냐면 내야의 분수를 기억하고 내가 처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를 분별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에서 그것이 거룩한 산제사, 영적 예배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지만, 살아있지만 사실은 죽은 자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옛 생각 속에서 옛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옛사람을 다 죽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서 거기에 맞춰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 분수에 맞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장 먼저 그것을 잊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존재냐? 우리는 우리 몸에 붙어있는 각 지체와 같은 존재들임을 잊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또 하고 있죠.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각 사람은 서로 지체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면 지체로서의 존재할 필요가 없어요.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면, 창조주 하나님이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이 있고 해야 될 역할들이 있어요. 지체로서, 피조물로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체임을 잊지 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각자의 사명에 피조물로서 충실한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가 각자에 맡겨진 사명에 충실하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또 무엇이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다른 지체들에 대해서 잘했네 못했네 이렇게 판단하고 평가하는 일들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눈이 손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게 쓸데가 없다 할 수 없고 머리가 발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게 쓸데가 없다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너는 참 쓸모없는 인간이야, 아무런 의미가 없어 라고 얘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눈에 보기에는 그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각자는 공동체 안에서 지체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의 잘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공동체 안에서 내 지체로서 역할을 잘하고 있는지 그것을 점검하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에 충성하라고 하는 것. 그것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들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자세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삶을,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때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 우리 각자가 본인의 자리에서 분수에 넘는 생각을 하지 않고 맡겨준 사명에 충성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감당해야 될 삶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스스로 점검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 과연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신실하게 잘 감당하고 있는가, 거기에 마음을 두고 그걸 점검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고백 가운데 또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영적 예배가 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 가운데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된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